네, 안녕하십니까. 최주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요새 마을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하는데요. 이번에는 유현이 씨가 거기 뭐라 그래야 되니? 요새, 아니, 지옥으로 왔네요. 근데
내가 온 거 아니라 원래부터 돼 있었걸랑요?
아, 그랬어요. 아, 그렇구나. 죄송합니다.
근데 포탈이 찾을 수 없게. 아, 잠깐만요. 여기서 나가는 방법을 알겠어요.
지옥문을 만들기. Wither skeleton이 있네요.
지형, 그 아이들은 신경 쓰지 말아요. 우리 인생과는 관계없는 아이예요. 일단은, 흑요소가 챙기고요.
있는데요. 한번 할까요?
아, 여기 아닌데. 한 칸 더 높이 쌓고. 자, 이렇게. 아, 잠깐. 마을까지 가는 거 제가 도와줄게요. 하고.
어디로 갈까?
어디요? 혹시 여기 어딘 줄 아세요?
여기에 잘못 들어온 거예요.
잠깐만요.
바다신전 좋아하는가?
난 날씨를 맑게 맑게 해. 아, 뭐야.
뭐야, 왜?
날씨 맑은
응? 다시 지옥을 한번 가봐요.
땅이다.
성? 그렇네.
새로운 땅이다.
땅이네.
어! 여기 있다, 요새마을.
탑시다.
여기 산악마을인데?
우와.
밭이 이렇게 커요? 이렇게 큰 마을은 나 처음 봤어요.
저도 거의 처음이에요.
대박. 이런 마을이 있었네요?
잠시만. 마을, 위에 또 마을이 있어요. 마을 옆에 또 마을이 있네.
에? 와, 이렇게 큰 마을을 처음 봐.
아, 빨리, 이렇게 큰 마을을 빨리 터뜨리고 사는 게 낫지 않아요?
우리 여기서 삽시다.
네? 네?
살아야 돼요.
왜요?
에이, 그냥 좀 살면 어때요?
그럼 연마을은 좀 캘까? 연마을은 부셔버리자.
아, 이게 아닌데. 사버려야 돼. 일단은 여기서는 대장간만 여기 나무에 집이 가려져 있네. 정말 신기하다.
와, 와, 와.
뭐야. 판타스틱 빼빼.
이게,
일단은 여기 다 털었고. 일단은, 이거,
아유, 저 좀 같이 좀 있으시다. 이게 요즘 잘 안 돼요.
그니까. 일단은, 이거 화약만 넣고. 여기 삽도 챙기고. 다야, 삽. 다야 주세요, 다야.
제가 좀 할게요. 아이씨.
잠깐만요.
옆동네 좀 파괴 좀 시킵시다.
아니, 옆동네 파괴하기는 좀 그렇고.
왜요?
왜 자꾸 파괴를 좋아하나, 이분? Destroy.
아이, 그런가. 파괴군.
정말 잔인하시네.
그러면은 우리 도서관 찾아봅시다.
도서관이 거기잖아요.
요새?
요새여서 도서관 찾기가 힘들어요.
아닌데, 우물에 있을 수도 있는데.
우물에 있는 거는 맞는데,
하지 마요, 진짜.
그 우물이, 이 우물 가는 요새 있잖아요.
네.
그 요새 중에서도 길이 있잖아요. 거기,
터뜨리면 나오는데. 단으로.
아, 내가 그런 파괴시키지 말아요, 잔인해. 정말 잔인하신 분이야.
아니, 그냥 재미로 한번 해본 거 뭐 아니면 됐고요. 자,
일단은 삽 노동을 하고 있어, 지금. 슥슥슥슥슥.
연결할 거예요, 연마을이랑.
그래야죠.
굳이 왜?
사회 시간에 안 배워서요? 교류 몰라요, 교류?
그건 아닌데, 네, 왜 하필 굳이 왜 그래야 돼요? 교류를 굳이 왜 해야 되지?
아, 그런 것까지 물어보실 필요 없거든요. 아, 마을 왜 이렇게 먼 거야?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이겠죠.
내가 삽질을 못하나?
뭔 소리예요? 저도 한번 해봐도 돼요?
아, 잠깐만요.
아니,
이게 삽 좀 끝나고요.
저 삽질 좀 해봐요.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처음 알았네.
여기 주민은 테라스도 있네?
와, 대박이다.
고급지네. 됐어요. 이 정도면 됐어요. 마을하고 연결 완료했어요.
아, 맞다. 저 그거 해보고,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해고시킨 거 뭐.
됐다.
됐어요. 아, 잠시만. 그리고 우물도 찾아봐야 돼.
우물 여기 있어. 그러니까 지금 들어가지 말아요.
야간 포션은?
야간 포션 지금 준비할 필요 없다니까 그러나요. 여기는 집이 있을까? 과연? 없네. 아, 여기 터뜨리지 마요. 여기 가운데 터뜨려도 상관없겠죠?
뭐 있겠죠.
너무 터뜨리고 싶겠어.
뭐 같아. 일단 TNT를 한번 해보고.
하하하하하.
말 부셔져도 좀 책임 안 져요.
알아요. 저도 여기 마을 들어가면 돼요.
오!
아, 이렇게 생겼구나.
어? 이렇게 생겼구나. 대박이다.
여기 위로 올라. 여기 이 물 위로 올라가면
앞에.
딴따단. 밭이 나오네.
우리가 그냥 밭을 괜히 캔 것 같아. 밭이 터졌는데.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우리 건설합시다. 건설하는 동안 제가 조금만 해도 되죠?
네.
그럼 건설 위치부터 잡아볼까나?
하나는,
오, 마을 되게 커.
우와.
여기까지야. 이렇게 큰 마을 진짜 처음 본다, 야.
이렇게 생성할 수도 있어요. 시트로. 제가 알기로는.
농사 망치자.
뭐 하는 짓이야, 이럴걸?
밟아, 밟아. 암튼, 건설하기 위해서는
뭐 주민들이 자주 스폰되는 동굴 하나 만들까요?
주민들이 자주 나오는 동굴이요?
아! 혹시 같은 생각한 건 아니지?
그런 것 같아요.
부두 만들까요?
부두요?
네, 배가 오가간 부두. 좋잖아요. 멋있잖아요, 그러면. 뭐 하세요?
주민이 자주 나오는 동굴이요.
아하! 그러면은 많이
여기에다가 spawner를 둘 거예요.
spawner 제가 해봐도 될까요?
잠깐만요. 뭐니? 몬스터 spawner를 챙기고
우리 평화로움으로 합시다.
주민을 하고 따따따따 따따 따다. 어우, 많이도 나오네.
아우, 이거 생성하려고 하네. 너 나와, 좀! 아, 여기선 못하겠다.
아! 이제 부두를 만듭시다.
알았어. 저번에 도티꺼, 뗏목 그거 했는, 어? <laughs> 오징어다.
도징 났다.
잘 가.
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새로운 장난감 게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